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마술사 도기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카드 한 벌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앞에 계신 관객분께서는 제가 카드를 이렇게 내릴 테니까 원하시는 부분에서 스톱이라고 해주세요. 갑니다. 네, 스톱하신 부분의 카드 우선 잘 기억해 주시고 카드는 중간에 집어넣고 간단하게 섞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은 카드를 섞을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섞죠. 하지만 오늘은 특별하게 섞어볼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앞뒷면으로 뒤죽박죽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으면은 어, 앞면이 밑에 있는 부분도 있고요. 앞면이 위에 있는 부분도 있고, 아, 이렇게 뒷면끼리 마주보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 우선 카드를 찾기 전에 이 뒤죽박죽 섞인 카드들을 정리해 주어야 되는데요. 보통은 카드를 정리할 때 이렇게 한 장씩 뒤집죠. 하지만 저는 마술사이기 때문에 좀 더 신기하게 뒤집어 보겠습니다. 그것도 모든 카드를 말이죠. 오호. 아, 이렇게 많은 카드를 뒤집을 수 있으니까 뭐 고른 카드 한 장 정도는 손쉽게 뒤집을 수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마술사 도기문이었고요. 아, 어떤 카드 고르셨죠? 보시면은 고르신 삼 다이아몬드만 뒤집어져 있습니다. 아하. 어, 그런데 관객분께서 삼이라는 숫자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더 재밌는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실 이 숫자 삼은요, 완벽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상에서도 숫자 삼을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우리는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요. 올림픽에는 금, 은, 동메달이 있습니다. 또 가위, 바위, 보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승부를 가리기도 하고, 이 세상은 과거, 현재, 미래가 존재하죠. 이 마술에서도 숫자 삼을 사용하면 더 완벽한 마술을 할 수가 있어요. 일, 이, 삼. 숫자 삼입니다. 어허. 이 숫자 삼이 완벽한 이유는요, 하나는 불완전하고 둘은 대립이나 구분이 되기 때문에 숫자 삼이 완전한 의미를 갖는 것이죠.
저는 지금까지 이 숫자 삼처럼 완벽한 남자, 오씨! 도기문이었습니다.